차를 이제 오래 타다 보니까 이제 핸들도 점점 이제 반질반질해지고 그 처음 샀을 때 그 뽀송뽀송한 느낌이 하나도 없습니다. 좀 안타깝네요. 아이 참. 어쨌든 뭐 세월이 가면 어쩔 수 없는 거니까. 그래서 오늘 요거를 하나 샀습니다. 예. 핸들, 타공 핸들인데 핸들을 하다 보니까 미끄러지고 느낌이 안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걸 하나 바꿔 끼려고 하나 사봤습니다. 사이즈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이게. 음. 이걸 근데 어떻게 끼지? 이걸 왜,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, 이거는?
사랑해.
이거 이제 이거 하면은 빼달라고 하면 안 돼.
말라 말라 말라비 동산에서 야피 너나 행복하게 맛있는 이 자체를 만들어가고 싶어.
안 잡아줘도 돼. 혼자 할 수 있어. 아, 아, 진짜 더럽게 빡셉니다 이게. 알았어. 아, 어, 그래도 한번 했다고 좀 잘 들어가는 것 같아.
음.
됐어.
잘 안 맞아, 밑에가.
오, 쉣.
됐다. 뭔가 좀 뜬다?
자, 자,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어, 커버를 씌우면 요런 모습입니다. 요런 모습. <clears throat> 요런 모습인데, 아, 이게 잘 맞는지 모르, 잘 맞는지 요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요렇게, 요렇게 손 모양이 이렇게가 안 되고 요렇게, 요렇게. 너무 두꺼워가지고, 아, 이거 뭐 원래 이거 이런 건가? <laughs> 원래 이러지 않을 것 같은데. 아, 좀 이게 좀 안, 안, 안 맞, 안 맞는 게 맞죠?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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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나? 이게 너무 두꺼운데?
써봤어야 알지 이거 뭐. 아이 참. 너무 두꺼워요. 너무 두꺼워. 너무 핸들 열선을 틀어놨는데 핸스, 핸들 열선의 열이 전혀 전달이 안 되네요. 아, 이게 또 단점이네. 이게 너무 두꺼운 것 같아요. 너무 두껍고 벌키하고 이게 좀 이렇게 감싸야 되는데 그렇게 이렇게 돼요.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. 하여튼 요거는 제가 뭐 너무 힘들게 껴가지고 끼고 다닐 텐데 이거는 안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이거 씨 삽질했네, 삽질했어. 아, 참. 핸들 근데 이게 쓰다 보면 또 두툼한 게 또 나쁘지는 않네. 이게 또 사용하는데 또 괜찮습니다. 자꾸 사용하다 보니까 두툼해서 나름 괜찮네요.